안녕하세요. 정기사입니다. 아, 이번 강의는 철근공사 네 번째 내용이고요. 철근 시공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제 정착 철근, 이음 철근, 그리고 철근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거 개념적인 내용을 말씀드렸고요. 실제 현장에서 어떤 식으로 시공을 하는지를 한번 쭉 보여드리면 이 철근공사에 대한 이해를 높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아, 기초에 대해서 한번 같이 시공을 어, 해볼 거고요. 어, 기초를 선택한 이유는 이제 가장 간단하기 때문에 어, 준비해봤습니다. 아주 간단한 어, 도면을 제가 가상으로 어, 준비해봤고요. 그걸 한번 같이 되짚고 어, 넘어가려고 합니다. 이제 이음 철근과 정착 철근이 무엇인지 한번 되짚고 가보죠. 이제 이 제가 그려놓은 그림에서는 이제 기둥이 올라와서 슬라브와 연결이 되는데, 이제 따로 놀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기둥하고 슬라브가 이제 이제 갈고리를 줘서 어, 정착 철근을 준 것을 볼 수 있죠. 이 부분을 정착 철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슬라브에서는 이 부분이 겹쳐 있는데, 이 겹쳐져 있는 부분을 이제 이음 철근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제 이 경우에서는 어, 이 겹침 이음을 한 것으로 제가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이제 전 강의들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기초 도면을 제가 이제 가상으로 그려봤어요. 이제 평면도는 이제 폭이 이제 이십 미터, 그리고 이제 길이가 십팔 미터, 이제 기호는 에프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둥이 어, 여덟 개가 있습니다. 씨 원이라고 돼 있는 기둥이 여덟 개가 있습니다. 이제 부재 일람표를 보면 이제 요 사각형은 이제 콘크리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 철근이 이제 요렇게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위아래로 간다고 보시죠. 위아래로 가는 게 이제 십구 밀리미터가 이백 간격으로 이제 쭉쭉쭉 놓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 선으로 쭉 돼 있는 거는 이제 요 폭 방향으로, 이 가로 방향으로 이제 쭉쭉쭉쭉 이것도 이백 간격으로 놓이게 됩니다. 그리고 어, 기둥은 주근이 이십오 밀리미터 네 개가 있는 걸로 제가 그려봤습니다. 보통 이렇게 단순하진 않아요. 여기에 철근을 stirrup이라고 이렇게 주근을 감싸주는 철근들을 시공하는데 일단 거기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제외했고요. 주근이 네 개만 있다고 한번 보시죠. 어, 지금 이 도면이 이해가 되시죠? 이제 기둥, 우리는 제가 이제 뭐 콘크리트 높이 이런 것까지는 정하진 않았어요. 뭐 그런 게 지금 어, 중요하진 않고 철근을 어떻게 우리가 시공을 하는지가 어, 이 강의의 핵심이기 때문에 철근만 보시죠. 이제 일단은 우리는 이제 기초를 콘크리트를 타설할 건데, 이제 기초를 만들 건데, 이제 가로가 이십 미터, 세로가 십팔 미터, 그리고 기둥이 여덟 개가 있다. 그리고 철근은 기초 부분은 십구 밀리미터짜리가 이백 간격으로 가로 세로 전부 다 놓이게 되고, 그 다음에 주근이 네 개가 올라오게 된다. 이것이 전부 다입니다. 이것을 이해하시고 넘어가시죠. 그 다음에 이제 시공 계획을 수립할 때 고민해야 될 상황이, 어, 이, 이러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한 번에 콘크리트를 타설할 것이냐, 아니면 끊어서 칠 것이냐를 고민해야 됩니다. 대부분의 현장은 끊어서 합니다. 물론 굉장히 작은 현장이고 끊어서 칠 필요가 없으면 한 번에 한 층씩 쭉쭉쭉 올라가는데, 만약에, 어, 그것보다 이제 한 개 층을 한 두 군데나 세 군데, 많아, 많게는 네 군데까지 끊어서 쳤을 때 그것이 좀 더 효율적으로, 어, 시공이 될 수 있다면 끊어서 치기도 합니다. 이게 어떤 내용인지는 다음 그림에서 한번 보시죠. 제가 일부러 큰, 끊어봤어요. 한 번에 치는 건 너무 단순하니까 일단 이렇게 시, 존을 네 개로 나눠봤습니다. 이것을 시공 구간 설정한다고 하고요. 그냥 zoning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아까 보여드렸, 보여드렸던 도면을, 어, 이렇게 네 가지 존으로 나눠봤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시공을 하게 되냐면 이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돌아가면서 시공을 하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평면도가 이게 지상, 그러니까 뭐 기초, 그 다음 층, 다음 층이 계속 이렇게 연달아서 진행이 된다 그러면 그 모든 층을 다 이렇게 연달아서 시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제가 존 일부터 시작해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어, 시공을 하, 하게끔 계획을 했다고 가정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존을 위해서는 철근을 이렇게 배-, 배근을 하는 겁니다. 어, 이백 간격이라고 보시죠. 그림이 좀 큰데, 어, 아니, 철근이 좀 큰데 뭐 그거 그 정도는 <laughs> 이해해 주시고요. 어, 이제 철근을 가로 세로 방향으로 다 놓은 거죠. 십구 밀리미터를 이백 간격으로 다 놨는데 일단 철근을 이렇게 빼놓는 거예요. 빼놓는 이유는 아시죠? 이음 철근을 위해서 빼놓은 겁니다. 왜냐면은 콘크리트를 이제 첫 번째 존까지만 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철근이 이제 겹쳐지는 거죠. 이제 겹침 이음으로, 어, 보시죠. 그 다음에 콘크리트를 이렇게 치는 겁니다. 존 일은 이제 시공이 완료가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존 이를 시공해야죠. 존 이는 이제 이렇게 철근을 배공하는 겁니다. 이제 존 일에서 철근 빼놓은 거랑 이제 겹치게끔 시공을 하고, 그 다음에 존 삼을 쳐야죠. 존 삼을 칠 부분에 이제 이음 철근을 빼놓는 겁니다. 그 다음에 콘크리트를 치고 그 다음에 존 삼에서는 아, 이제 이음 철근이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존 삼에서는 이제 또 이렇게 시공을 하는 겁니다. 어, 철근을 존 이에서 빼놓은 이음 철근과 겹치게끔 시공하고, 그 다음에 존 사에서 어, 시, 시공할 철근들과 겹치게끔 이제 이음 철근을 또 이렇게 빼놓는 겁니다. 이제 공구리를 치는 거고요. 그럼 이음 철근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럼 존 사는 이제 나와 있는 이음 철근하고 전부 다 겹쳐지게 시공을 해서 어, 배근을 하고 그 다음에 공구리를 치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어, 이제, 이제 기초뿐만 아니라 슬라브도 어, 이제 수평 철근은 이런 식으로 시공을 하게 됩니다. 이제 공구리를 끊어치는 부분에서 이음 철근 부분으로 철근을 빼놓는 겁니다. 그 제가 이음 철근 강의에서 맨 마지막에 현장 사진 보여드렸을 때 이제 철근들이 쭉쭉쭉 나와 있죠. 그것은 이제 수직으로 어, 이음 철근을 빼준 거고요. 이제 수평으로 이음 철근을 빼준 거죠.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경우는. 그 다음에 이제 기둥이 여덟 개가 있죠. 제가 기둥에 대해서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제 기둥은 어, 이제 수, 이제 단면도로 보시죠. 단면도로 보면, 어, 이게 갈색이 지면이고요. 그 다음에 수평 이제 기초 철근이 이제 가로 세로로 이렇게 놓여 있는 겁니다. 제가 스페이서를 그려놨는데, 이제 스페이서가 뭐냐면 이제 철근을 띄워야 되잖아요. 지면에서. 왜 띄워야 되냐? 피복 두께라는 것이 언제나 고려돼야 됩니다. 피복 두께라 하면 이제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예를 들어 화재가 난다. 어, 그러면은 철근은 철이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녹고요. 그것을 어, 콘크리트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물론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만은, 어, 그렇기 때문에 모든 콘크리트는 이제 콩-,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철근과 콘크리트의 피복 두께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 피복 두께를, 어, 수평 부재에 만들어주는 것이 이제 스페이서입니다. 어, 일단 이렇게 스페이서를 놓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철근들을 배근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기둥을 이렇게, 어, 철근을 이제 배근하는 거죠. 제가 맨 처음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린 것은 반대로 돼 있었죠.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기둥이 끝나는 부분이고, 근데 기둥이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이 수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정착 철근이고, 이제 구부러져서 위로 올라오면 이제 이 부분이 이제 기둥이 되는 겁니다.
이제 공구리를 이렇게 치는 거죠. 공구리를 이제 요만큼 치면 제가 말씀드린 가로 부분은 묻혀서 정착 철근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 위로 나오는 부분은 이제 이음 철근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제 제가 이제 투명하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제 공구리를 치면은 이런 식으로 되죠. 그래서 공구리를 기초를 치면 이제 네 존을 다 쳤다고 치면 이렇게 기둥 수직 철근만 쭉쭉쭉쭉 올라와 있는 이제 사진이 됩니다. 이런, 이렇게 됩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이 전부 다 이해가 되셨으면 어, 아, 이제 공구리 이렇게 치는 거구나 라는 것이 조금 감이 잡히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그려놓고 사진을 찾아봤는데 아주 비슷한 사진들이 많았어요. 일단 요거는 제가 예전에 사용했던 정착 철근에서 사용했던 현장 사진이고요. 이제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부분이 정착이고 공구리 치고 그 위에 나와 있는 부분이 이음 철근이 되는 겁니다. 이제 제가 스페이서는 지금 여기 요거 보이시나요? 조그만 거, 요것들. 여기 제가 마우스 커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약간 뭔가가 이렇게 놓여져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요것들이 스페이서고요. 요 스페이서들을 사용해서 이제 이 바닥에서 철근을 띄우는 겁니다. 그렇고요. 아, 그 다음에 요게 제가 찾은 사진인데요. 화질은 굉장히 안 좋지만, 아, 이제 무슨 상황인지 아시겠죠? 이게 기초인지는 아마 기초인 것 같은데요. 기초 치고 기둥이 쭉쭉 올라와 있는 겁니다. 기둥 철근이, 기둥 주근이 쭉쭉 올라와 있는 거고요. 이것들은 무슨 아마 벽들이겠죠. 이렇게 화질이 안 좋은지 몰랐는데요. 화질이 굉장히 안 좋네요. 일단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사실은 어, 샵 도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다가 아, 지금 약간 동영상을 이제 강의 내용을 조금 돌렸습니다. 이제 샵 도면은 뭐냐면 이렇게 철근 그 시공 계획이 나오면 그에 따라서 철근을 어디서 끊을 건지, 그 다음에 어디서 이음을 줄 것인지가 나오잖아요. 그럼 거기에 따라서 철근 이제 상세 도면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제 시공 도면을 이제 샵 도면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그 샵 도면이 나와야만 철근을 주문하고 현장에 반입할 수 있습니다. 근데 원래 그 내용을 말씀드리려다가 아, 요거를 한번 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샵 도면을 말씀드리는 게 조금 더 이 강의의 흐름이 잘 흘러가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추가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어느 정도 감이 잡히셨는지 모르겠는데요. 간단합니다. 이제 공구리를 치는 데까지 길이를 계산하고 그 다음에 철근이 이어져서 시공되는 데까지 시-, 시공되, 시공되는 부분에 이음 철근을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기둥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시작되는 부분이니까 이제 정착 철근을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위로 올라갈 거니까 이음 철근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조닝이 새로 나온 개념인데요. 그렇게 현장이 좀 클 때는 끊어서 칩니다. 끊어서 쳐서 각자 존이 각자 한 계층 한 계층 올라가요. 그게 조금 더 현장을 운영하는데 조금 더 흐름, 흐름이 좋다라고 하면 그렇게 하고요. 그렇게 하는 현장들이 꽤 많습니다. 어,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이제 샵 도면도 말씀드리고, 어, 이 기초에 이어서 또 이제 한 계층 한 계층 시공하는 거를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철근공사에 대해서는 얼추, 어, 강의가 종료될 것 같습니다. 아, 혹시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은 저 댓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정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